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이 공작새인데요. 공작새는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저는 좀 동글동글한 애들도 예쁘기는 한데 이렇게 뾰족뾰족해서 새엽인 애들, 요런 애들도 너무 예쁜데 언니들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이제 얘네들 너무 퍼렁퍼렁해서 칠렐레 팔렐레 이러고 산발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노숙을 시켰는데 날씨가 너무 더웠나 봐요. 요렇게 잎이 색이 바라고 있어요. 얘도 그렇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요 옆에 색이 바란 거 보이시잖아요. 요게 화상 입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너무 지금 빡빡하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을 지금 다른 애들 싹 <laughs> 잘라줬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영상을 찍어볼까 싶어요. 얘네들은 지금 너무 어려가지고 목대 자체가 줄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이 있을 필요도 없어요. 사실 정신만 없어서 제가 이거를 자르다 보니까 그냥 다 잘라 버렸는데 이제 앞으로 날씨도 덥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싹 잘라 가지고 그냥 횡하니 애들이 좀 숨이라도 좀 쉬게 잘라보다 보니까 이렇게 다 잘라줬는데 해줄까 싶어가지고 요렇게 지금 자르고 있는데, 이제 여름에 이제 애들이 자다 보면은 하엽이 많이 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가 많이 있으면은 공기도 안 통하고 또 요런 애들 또 이제 글쎄 균도 올 수도 있고 이래요. 그러니까는 물을 어차피 얘네들은 물을 잘 저장을 못하는 애들이라서 이렇게 물을 자주 줘야 되는 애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잎이 너무 펄렁펄렁 하다 보니까는 목대는 좋은데 이거를 그냥 내버려 두기자니까 너무 지저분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들을 하루 종일 오늘은 하엽 정리해주고 이제 요런 거 좀 잘라주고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laughs> 자르다 보니까는 <laughs> 홀랑 다 잘라놓고 나니까는 횡 해서 엄청 시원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개 한 개 하다 보니까는 아주 그냥 싹 다 잘라가지고 <laughs> 요런 애들은 사실 있잖아요. 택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너무 줄기 상태인 애들은, 다져진 애들은, 목질화가 돼 있는 애들은 택배를 하기도 좋아요. 근데 요런 애들은 지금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택배하기가 어려워 가지고 그냥 아예 중품? 요 정도 중품, 소품 요런 애들은 그래도 택배하기가 좋은데, 요 정도 이제 대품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택배 가면서 뭐 부러지고 뭐 이제 뭐 집어 던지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요런 애들은 택배를 안 하고, 택배 가능한 애들 사이즈 딱 보면 택배가 가능할지 안 될지 그 알잖아요. 그래서 그런 애들만 택배를 하고, 요런 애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애들이라서 저는 이거 공작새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동글동글한 애들도 예쁘기는 엄청 예쁜데, 이제 저렇게 세엽으로 좀 뾰족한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도, 요런 애들이 잘 키워 놓잖아요. 그러면은 카리스마 짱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제가 요거 쇼츠에 올린 적이 있어요. 쇼츠에 올린 적이 있는데 지금 요렇게 잘라 놓으니까 어때요? 완전히 휑해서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이제 이렇게 자르다 보면은 계속 다 자르게 되는데, 왜 미장원에 가면은 <laughs> 미장원에 하신 미장원 원장님이 좀 끝에만 살짝 다듬어 주세요 하면은 머리를 홀랑 다 잘라 놓잖아요. 그것처럼 얘네도 자르다 보면은 이게 중독이에요. 아, 여기도 잘라줄까? 저기도 잘라줄까? 그러고 홀랑 다 잘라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적당히 잘라야 되는데, 이파리가 이제 안에 있다 보니까 해를 못 봐가지고 이파리가 다 휘어 있어요. 그래서 휘어 있으니까 보기가 예쁘지가 않고, 또 이렇게 이게 많이 있으면은, 잎장이 많이 있으면은 목질화 되는데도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날도 덥고 하니까는, 여기 이파리를 좀 많이, 좀 그래도 쓸만한 이파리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싹 다 잘라주고 있는데, 이거 진짜 하루 종일 했어요. 아침부터 하루 종일 했는데, 아이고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많이 나는데, 이렇게 잎장을 싹 잘라주잖아요. 그러면은 가운데 완전히 목질화가 안 돼서 시퍼런 거 보이시죠? 근데 공기는 잘 통할 것 같아 갖고 그렇게 지금 싹 잘라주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잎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은 이 목대가 지금 목질화가 안 돼 있는 줄기 상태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게 자꾸 밑으로 쳐져요. 목대가 위로 자라야 되잖아요. 근데 단단해지지도 않았는데 잎장이 많아서 머리가 무거워서 밑으로 처지니까 그런 거를 좀 예방해 줄까 싶어 가지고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잎장은 싹 잘라서 좀 휑하니, 앞에 여기 뒤에는 아직 안 잘랐잖아요. 근데 요 뒤쪽을 보시면은 요렇게 휑해요. 그래서 요렇게 휑하니 조금 시원하게 살아보자 싶어 가지고 요렇게 해주는데, 깨끗한 것 같아요. 그래서 깨끗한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이렇게 다 잘라주고 있었는데, 아이고, 어때요? 이렇게 싹 잘라주니까는 훨씬 더 깨끗하고, 그리고 이게 하엽이 빨리 지니까 뭐 이래저래 뭐 아유 너무 휑해서 싫어요 하는 언니들도 있을 수도 있고, 요거는 이제 제 거니까 제 맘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횡 해서 조금 목대가 드러나 있으면 훨씬 더 예뻐 보인다고 할까요? 막 너무 산발이라, 솔직히 너무 산발이라서 조금 잘라주는 건데, 자르고 나니까 훨씬 깔끔해요. 이파리 이렇게 많이 사실 필요도 없잖아요. 어차피 얘네들은 물 자주 줘야 되는 애들인데 저렇게 이파리가 많다 보니까는 더 지저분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싹 잘랐더니 그래도 횡 해졌는데 엄청 시원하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시원하기는 할 것 같죠. 시원하기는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홀랑 다 잘라버려서 이파리가 몇 개 없어요. 근데 얘가 처음에 왔을 때 이파리가 있잖아요. 완전히 접시처럼 여기 위에가 이렇게 납작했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이제 온 지 얘 좀 됐거든요. 근데 도저히 예뻐지지가 않은데 이렇게 잎장이 가운데가 안으로 몰렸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많이 예뻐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어땠는지 아시겠죠? 이것도 꽤 된 것 같은데 글쎄 한 달 넘은 것 같은데 이렇게 이파리가 올라붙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목대가 낭창낭창 하잖아요. 얘네가 요렇게 위를 보고 자라야 예뻐요. 근데 저 이파리 무게에 눌려서 애들이 이렇게 밑으로 다 들어눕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놓으면은 예쁘지가 않으니까 이런 애들을 이렇게 싹 이렇게 모아서 위로 자라게, 그러면 단단하게 자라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싹 잘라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처음에 너무 산발했을 때는 손대기가 좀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가운데 얼굴이 올라붙었잖아요. 그래서 올라붙었을 때는 이제 이렇게 좀 위를 잘라줘야 애들이 이게 또 똑바로 위로 자랄 수 있고, 요 나오는 요 자구들도 있잖아요. 자구들도 좀 위를 보고 자라야 예쁘잖아요. 근데 요렇게 이파리에 눌려서 이렇게 처음부터 누워서 나와 버리면은 이게 그냥 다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조금 더 있다가 요렇게 만약에 위로 올라붙지 않으면은 요런 애들은 다 지지대를 해줄 거예요. 요게 목질화가 되기 전에. 목질화가 돼버리면은 방법이 없는데, 요렇게 지금 퍼랭이 상태에서는 요거를 위로 올라가기도 쉬워요. 지지대를 해주면은 힘을 잘 받아서 이렇게 싹 올라가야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싹 잘라줬는데 완전히 횡해서 깔끔해졌죠. 요쪽은 요거는 보면은 지금 아직 안 잘라준 거잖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완전히 커 보이는데, 굳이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이파리 많이 있어 봐야 애들이 힘 만들고 이거 다 눌려가지고 자구가 눌려서 다 옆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싹 잘라서 그냥 깔끔하게 키울까 싶어요. 깔끔하게.
쓰잘데기 없는 이파리 그냥 이렇게 싹 다 자르고, 지금 이게 너무 무거워서 목대가 자꾸 처지잖아요. 목대가 처지니까는 이 목대에 처지지 않게 이렇게 좀 잎장을 잘라내서 몸을 가볍게 해줘야지 얘네가 위로 보고 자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잖아요. 그러면은 얘들이 전부 다 목대가 이제 바닥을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이게 목질화가 돼버리면은 그냥 수형이 그냥 이렇게 다 이런 수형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좀 그 전에 이렇게 목대를 가볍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막 땀이 줄줄줄줄 나는데, 앞으로 걱정이에요. 이제 앞으로 날씨가 계속 이거보다 더 더워질 텐데, 아예 더워지면은 적응하기가 <laughs> 좋을 텐데 아직까지는 이제 더위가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몸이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몸이 못 따라가니까 그냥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그냥 하엽이나 떼고 애들 좀 정리나 좀 해주고 그래야지. 또 이제 여름에 이제 좀 장마 대비해야 되잖아요. 장마 오기 전에 애들 싹 다 데리고 들어와야 되니까 지금 부지런히 이제 에오니움부터 드리고 있어요. 여름에 자는 애들 먼저 드리고, 너무 더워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어린 애들은 내놓으면은 이렇게 홀랑 다 타버리잖아요. 그래서 다 타버리니까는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아유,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는 이게 빨리빨리가 안 되고 그냥 쉬엄쉬엄 하고 있는데, 그냥 쉬엄쉬엄 하려니까는 아주 그냥 천년만년 걸리는 것 같은, 그냥 후다다닥 하고 끝내야 되는데 너무 더워서 <laughs> 몸 움직이는 게 귀찮아서 <laughs> 그냥 이렇게 하엽 떼어가면서 세워라 내워라 하고 있어요. 세워라 내워라 하다 보면은 이제 끝날 때가 끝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영상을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하엽만 띄면은 땀이 안 나거든요. 근데 이 영상만 찍고 영상 찍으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땀이 비 오듯이 흘러요. 왜 그런 걸까요? 가만히 앉아서, 그러니까 이게 말하는 게 엄청나게 이 에너지 소모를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안 더운데 영상 찍으면서 말을 하면은, 진짜 오늘 날씨 너무 더워요. 그래서 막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릴 때는 집에 들어가면은 몸에서 쉰 냄새가 나요. <laughs> 진짜 이 다육이 하면서 완전히 땀이라는 거는 운동할 때만 흘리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다육이 하면서 완전히 그냥 땀이 시도 때도 없이 흐르니까 <laughs> 이렇게 또 에이구, 아이고, 어디에 잠깐만 아래서 좀 볼게요. 그리고 택배가 월요일 날 택배가 못 나가요. 화요일 날이 저기 선거 날이잖아요. 선거일이라서 공휴일이에요. 그래서 월요일 날이 공휴일이 아닌데 화요일 날 택배 발송을 안 해요. 그래서 월요일 날 택배가 못 나가고, 그 다음에 화요일 날은 선거일이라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수요일 날, 다음 주는 수요일 하루만 택배 발송이 가능해요. 목요일 날, 금요일 날 다 쉬어요. 금요일 날 쉬어가지고 목요일 날 발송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다음 주에는 택배가 수요일 날 하루만 발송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세요. 그냥 급한 거 있는 언니들은 얼렁얼렁 미리미리 주문하셔야 돼요. 다음 주에는 택배 발송이 수요일 하루밖에 안 돼요. 에휴, 그러면은 이제 택배가 나갈 수 있는 날이 없으면은 이제 우리는 일주일치를 한 번에 다 택배를 싸야 되잖아요. 근데 그럼 뭐 날씨가 더우니까는 뭐 이렇게 택배가 많이 있지 않아서 상관은 없는데, 이제 징검다리더라고요. 휴일이. 징검다리 휴일인데 오늘은 괜찮은데 내일이 노는 날이잖아요. 그러면은 택배를 갖고 있어요. 택배 기사님들이 차에다가. 그래서 갖고 있으면은 그 차가, 날씨가 요즘 계속 덥잖아요. 근데 날씨가 막 이제 차 안에는 막 50도씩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택배를 그냥 뭐 흙이나 이런 거는 뭐 차에 하루 싣고 다녀도 상관이 없는데, 식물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화분이나 흙이나 이런 거는 그냥 뭐 하루, 만약에 월요일 날 보내면은 화요일 날은 쉬는 날이니까는 못 받고 수요일 날 받게 되잖아요. 근데 식물은 수요일 하루만 가능해요. 언니들은 미리미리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홀랑 다 잘라줄 거예요. 아이고, 얘네들 이걸 이렇게 산발하고 있는 것도 보고 있는 것도 더워요. 시원하게 그냥 홀랑 다 잘라서 목대가 환히 드러나야 애들도 시원하고 <laughs> 보는 저도 시원해요. <laughs> 너무 아주 그냥 칠렐레 팔렐레 산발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이고 어때요? 횡해요. 횡한데 내 활개 다 펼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 요렇게 좀 지지대를 세워줄까 싶어요. 그러니까 좀 일단은 조금 내버려 뒀다가 목질화 되기 전에 요렇게 여기 이제 또 자구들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다 요렇게 모아줄 거예요. 근데 요렇게 지금 모아주면은 요 모주 얼굴이 커가지고 또 이제 얘가 해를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좀 해를 보게 내버려 뒀다가 잎장이 좀 예뻐지면은 그때 이렇게 싹, 지금 이거 잎장 때문에 애들이 이렇게 다 둘어 눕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싹 모아주려고 지금 요거를 싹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나오는 자구들이 해를 좀 보라고. 이렇게 싹 잘라주니까 깔끔하기는 하죠. 얘네들도 엄청 시원할 것 같기는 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렇게 홀랑 다 잘랐더니 <laughs> 바람은 진짜 잘 통할 것 같죠. 이렇게 목대가 다 보이니까는 너무 시원해 보이는데 보기만 해도 시원해요. 근데 이제 얼굴이 이렇게 많이 올라붙었어요. 처음엔 납작하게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예쁘게 올라붙어서 너무 예쁜 공작새 그냥 홀라당 다 잘라서 <laughs> 겨울에 이렇게 해놨으면은 춥다고 난리일 건데 여름이라서 엄청 시원하지 않을까 싶은데 세상에 잘라낸 거 좀 보세요. 엄청나게 잘라냈죠? 엄청 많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